우리가 보통 카툰 shader를 만들 때 유니티에서는 material로, 언리얼에서는 post process로 만드는 게 일반적입니다. 그러면 언리얼에서는 material로 toon shader를 만들 수 없냐라고 하면 그렇진 않고요. 그냥 방법은 다양하지만 뭐 material로도 되기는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V 좌클릭을 해서 벡터 파라미터를 생성합니다. Main lighting만 있다라고 가정하고 main lighting으로 이름을 생성합니다. 빛이 왼쪽에서 내려온다고 가정하면 이 R 채널을 일, 그리고 B 채널을 마이너스 일로 지정합니다. 이 채널 입력값은 Normalize 노드를 통해서 출력을 할 수 있는데요. 뭐 자세한 내용은 이렇게 Control Alt를 눌러서 이 노드들이 하는 기능에 대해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추가적으로 vertex normal 노드를 생성합니다. 이렇게 vertex랑 벡터랑 normalize 된 값을 같이 계산하기 위해선 dot product 노드가 필요한데요. 기능은 보시다시피 이 입력값을 길이를 계산하는 노드입니다. 그리고 이 두 개를 연결해 줍니다. 노드 preview를 통해서 중간 상황을 볼 수 있는데요. 지금 노드를 preview 해보면 이 하얀색 값이 아래로 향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걸 반전시키려면 마이너스 일을 곱해주면 되는데요. 그러면 multiply 노드에다가 B에 마이너스 일 그리고 두 개를 연결한 다음에 preview를 해보면 이렇게 위치가 반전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방향이 반전된 게 보이시죠? 그리고 이 lighting을 받는 방향에 대해서 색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Saturate, 채도 노드를 꺼내줍니다. Toon shader는 간접광을 심플하게 계산할 수 있어서 좀 장점이 있는데요. 먼저 벡터 파라미터를 생성하고 빛을 많이 받는 부분, 그러니까 하이라이트 컬러 부분을 생성하고 그리고, 그리고 빛을 주로 받는 main 컬러 부분, 마지막으로 간접광에 해당하는 이 그림자 shader를 생성합니다. 색깔은 제가 임의적으로 지정을 해줄 건데 하이라이트는 빛을 많이 받는 부분이니까 좀 밝은 느낌으로 색깔을 지정해 줍니다. 그리고 이 main lighting 부분은 이 하이라이트보다는 좀 더 진한 느낌으로 지정을 해주고요. 마지막으로 그림자는 알지비 값을 임의로 지정하는 게 아니라 메인을 복사한 다음에 이 main 알지비 값을 어둡게 변경하는 걸 통해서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좀 아래로 내려놓고 빛을 받는 각도에 따라서 색깔이 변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 각도에 대한 한계치를 설정을 해줘야 하는데요. 하이라이트에서 메인으로 넘어갈 때, 그리고 메인에서 그림자로 넘어갈 때 필요하니까 먼저 하이라이트 한계, 그리고 그림자 한계 이렇게 지정하겠습니다. 먼저 설명을 드리면 분기문을 만들어서 이 채도랑 한계랑 컬러랑 연결을 해줄 건데요. 이 한계 값에 입력된 값을 기준으로 색깔이 변하게 됩니다. 그래서 if문을 두 개를 만들고 먼저 saturate를 A에 각각 연결해 줍니다. 그리고 이 한계 값들을 B에 연결을 해줄 건데요. 그래서 이 saturate가 한계보다 큰 부분은 하이라이트 컬러가, 그리고 작은 부분은 메인 컬러가, 아래의 분기문에서는 위 if를 기준으로 해서 그림자 한계보다 높은 값은 메인 컬러, 그림자 한계보다 낮은 값은 그림자 컬러로 보이게 설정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preview를 해서 보면 이 각각의 lighting 채도 값에 따라 하이라이트, 메인, 그림자 이렇게 설정된 걸 볼 수 있는데요. 프로젝트마다 다른데 outline을 만들어 주기도 합니다. 기존에 만들었던 노드를 복사하고 이 outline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 지금 만들었던 toon shader는 이렇게 표면이 outline이 없기 때문에 좀 밋밋한 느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테두리를 만들어 주는 건데요. Outline은 lighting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이 lighting이랑 위치를 반전시켰던 이 multiply 노드를 삭제를 하고요. 이렇게 세 개를 남겨둔 채로 카메라 벡터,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관점에서 이 테두리가 보여야 되기 때문에 이 노드를 만들어 줍니다. 그리고 이 두 개를 연결해 줍니다. 파라미터 노드를 하나 만들어 줄 건데 이 노드가 하는 기능은 outline의 두께입니다. 그냥 상수로 해도 상관없는데 변화를 봐가면서 하려면 이 파라미터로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 여기서도 분기문을 활용하는데 이 saturate 값이 A, 그리고 outline을 B에 연결하고 A가 B보다 클 때는 참으로, 그리고 A가 B보다 작을 때는 false로 생기게 설정을 해줍니다. 그래서 값을 일과 영 이렇게 연결해주고요. Preview를 해보면 이렇게 테두리가 생긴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outline 파라미터 값을 변경해보면서 테두리 두께를 조절할 수 있는데요. 한 영 점 삼 정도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if문 두 개를 연결해서 shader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. Multiply 노드를 통해서 각각의 포지션을 잡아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두 개를 연결하고 preview를 해보면 보는 것처럼 material로 toon shader를 만들 수 있습니다.